부동산 표시 광고 시 중개사무소 공지규정으로 사무소를 공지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가족 여러분들. 좋은 매물을 찾아서 열심히 발품을 팔고 있는 황금빛 세상TV의 공인중개사 가샤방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아름다운 에메랄드빛 제주바다를 영원히 조망할 수 있는 타운하우스 매물 현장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현장은 제주시 조천읍 신촌리인데요. 신촌리는 최근에 2, 3년 전부터 상당히 개발이 많아서 주변에 보시면 타운하우스를 비롯한 빌라 주택들이 즐비하게 건축이 됐습니다. 해당 타운하우스 위치를 보면 신촌리 마을에서 남쪽으로 200m의 한라산 방향으로 올라오면 제주바다 경치가 환상적인 위치에 해당 타운하우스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해당 타운하우스는 철근 콘크리트 평슬라브 형태의 건축된 2층 구조의 단독주택입니다. 건축 면적은 77.22제곱미터, 연면적 112.79제곱미터로 건축된 구조입니다. 건축 사용일은 2018년 12월 11일로 약 2년 정도 된 신축 건물입니다.
1층에는 거실과 주방, 화장실, 방 1개, 창고가 있고 신발장 옆에는 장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2층에는 방 2개, 화장실, 징크로 다용도실 1개, 작은 다용도실 1개, 시스템 에어컨 5대, 태양광 3kW가 설치되어서 전기료가 저렴하게 나온다고 합니다. 해당 타운하우스의 토지 지분 면적은 336.12제곱미터, 101.6평의 자연녹지 지역입니다. 주변 입지도를 보면 780m 이체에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위치하고 있고 200m 이체에 각종 편의시설이 완비된 타운하우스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자료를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소개 매물 현황 및 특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번호는 2021년 0021번입니다. 타운하우스의 주소지는 제주도 제주시 조천읍 신촌리 타운하우스입니다. 타운하우스의 토지 지분은 336.12제곱미터, 평수로 101.6평이 됩니다. 건축면적과 연면적을 보시면 건축면적은 77.2제곱미터, 연면적은 112.79제곱미터입니다. 토지 이용계획은 자연녹지 지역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2018년 12월 11일로서 약 2년 정도 된 신축 타운하우스입니다. 1층 구조를 보시면 거실, 주방, 방 1개, 화장실, 창고가 있고요. 현관 입구에 드레스룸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2층 구조를 보시면 방 2개, 화장실, 징크로 다용도실을 별도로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작은 다용도실이 있고요. 태양광 3kW가 설치됐기 때문에 전기료가 저렴하게 나온다고 합니다. 건물의 특징을 보시면 안방과 거실에서 제주바다 뷰가 가능한 구조입니다. 잔금일과 입주일은 2021년 올해 11월 26일 이후부터 가능합니다. 매매가는 후반부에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생생한 동영상으로 타운하우스 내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타운하우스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면부에 보이는 건물이 해당 타운하우스입니다. 2층 구조의 평수라보조 구조인데요. 옥상에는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마당에는 이렇게 정원이 갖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정원에서 커피를 마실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주차장 시설이 완비되어 있습니다. 이쪽에서 차량을 주차하시면 되고요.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들어서시면 왼쪽에는 드레스룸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옷이 각종 걸 수 있는 드레스룸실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에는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는 이렇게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우선 왼쪽으로 보시면 목욕탕이 되겠습니다. 지금 거실 화장실인데요. 이쪽에는 변기, 세면기, 그리고 샤워부스도 있는 그런 형태의 화장실입니다. 다음은 방 하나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장에는 지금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방 하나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는 이쪽 복도를 따라서 가기 전에 이쪽에 거실인데요. 거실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답게 이렇게 디자인된 모습이고요. 천장에도 보시면 상당히 조명도 좋습니다. 그리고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창호도 보면 시스템 창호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에서 보시면 바다 조망이 환상적입니다. 지금 앞에 바다가 환상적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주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에 들어서시면 우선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에는 식탁이 놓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천장도 상당히 이쁘게 디자인이 됐네요. 그리고 싱크대 옆에 가시다 보면 인덕션 3구짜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냉장고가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에도 빌트인된 냉장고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세탁할 수 있는 공간이 설치되어 있네요. 이렇게 보일러실이 있고요. 그리고 세탁기, 이렇게 세탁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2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에는 이렇게 고급스럽게 나무 계단이 되어 있네요. 이렇게 나무 계단을 올라가시면, 이렇게 올라오시면 이쪽 테이블이 있는데요. 이쪽 테이블에서 앉아서 제주바다를 보시면 환상적인 제주바다 view가 보입니다. 멀리 배가 지나가는 것도 보이고요. 아주 그림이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방 하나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쪽 창문에서 저쪽 멀리 이제 해가 질 때 석양 모습이 상당히 멋있다고 얘기합니다. 아마 그럴 것 같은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옆에는 이렇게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는 방 하나의 모습인데요. 방 하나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천장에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에도 보시면 제주 바다뷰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 지금 이런 분위기에 거주하실 분은 빠른 판단이 필요합니다. 이번에는 이쪽으로 이동해 볼 건데요. 이쪽에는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안에는 서비스까지 설치되어 있는 화장실의 모습입니다. 이쪽 2층의 한쪽에는 지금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쪽에 보시면 스타일러까지 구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옷 관리하기가 상당히 편하게 된 장소입니다. 이쪽에는 징크로 다용도실인데요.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멀리 석양 조명이 아주 좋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제주시 조천읍 신촌리 타운하우스 매물 현장을 여러분들께 소개했는데요. 해당 토지 면적은 101.6평, 건축 연면적 34.1평 포함해서 총매매가는 6억 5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제주도에서 시내권과 가까운 신촌리 마을에서 제주바다를 벗삼아 거주하실 분들은 빠른 판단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더욱더 좋은 매물로 황금빛 세상TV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제주시 조천읍 신촌리의 아름다운 드론 영상을 보시면서 인사를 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화면 왼쪽이 황금빛 세상에서 추천한 동영상이고요. 화면 오른쪽이 구독하기 버튼입니다. 구독하기 버튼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